월요일 아침 하늘엔 구름이 가득한데요. 장마전선이 남해상으로 빠져나가며 장맛비가 계속되고 있는 남부지방과 달리 오늘 경기 남부지역은 하늘이 흐리기만 할 뿐 별다른 비 소식은 없겠습니다. 내일도 전국이 흐린 가운데 경기 남부로 새벽에 곳에 따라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이 있겠고 모레 수요일은 낮 동안 비가 내리겠습니다. 가방 속에 우산 하나 챙겨 다니시기 바랍니다. 오늘 한낮 최고 기온은 이십팔 도로 어제에 비해 오 도가량 높겠는데요. 구름 사이로 볕이 내리쬐며 자외선 지수도 높겠습니다. 장마전선이 오르내리며 이번 주 내내 비가 자주 내리겠는데요. 경기 남부를 비롯한 수도권으로는 주 후반부터 본격적인 장맛비가 이어질 전망입니다. 장마철에는 기온과 함께 습도도 높아져 불쾌지수가 높아지는데요. 에어컨을 활용해 적당한 냉방을 해주시는 게 좋겠고요. 통풍이 잘 되는 시원한 옷차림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. 여유로운 마음으로 이번 한 주도 힘차게 시작해보시기 바랍니다. 지금까지 날씨와 생활정보였습니다.